트랩이 아닐까? 트랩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일로 나갑니다. 일단 이렇게 물이 차 있고, 예, 일단 여기서 삼 점 육 미터 지점에 어, 저거는 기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꽉 막히는 거고, 요 지점을 좀 찍어 볼게요.
음,
막히는 지점. 어쨌든 제가 봤을 때 메인이 막힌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막혀 있어요.
아,
네, 이 지점이 막혀 있고, 자, 요것도 지금 오수 맨홀인데 요거 한번 열어봐야겠다. 일단 지금 여기서부터 진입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음, 요거는 혹시 변기 화장실 물 한번 가서 내려봐요. 이건, 이건 변기 점검구 같고, 변기 물 내려봐요. 예, 이거는 변기예요.
음, 음,
예, 그러니까 똥배관. 요거는 아까 여기 지점은 하수배관 이로 같이 가는 것 같고, 네, 요거는 오수배관 점검구고, 여기로 나오죠?
네.
예, 요건 똥배관, 요 가운데가 아마 하수배관일 거예요.
음, 저게 막힌 거네.
예, 예, 일단은 내시경 반대로 또 넣어볼 거예요.
아, 네.
예, 예. 네.
한참 전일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아.
이 층 사시는 분 얘기는 일 년, 일 년도 좀 넘었던 것 같고, 재작년 좀 된 것 같다
아, 그래, 일 년이 얼마 안 된 건데?
아, 얼마 안 된 거예요.
그러시더라고요.
예.
자주 막힌다라는 건 이제 배관이 구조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긴 한 건데, 어? 어? 많이 들어가는데? 어, 여기다. 어. 나 여기 막혔거든요? 저 배관이 아까 화장실에 넣은 배관이 맞아요. 예, 막혀 있고요. 일단 그럴 거예요. 아마 전에는 아마 스프링으로 뚫었던지 그냥 간단한 통수 작업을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세척 작업이 아니라.
아,
그러니까 구멍만 내준 거죠.
아,
그러니까는 지금 제가 하는 작업은 배관 안에 기름을 싹 제거해서 배관을 복원시킨 작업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예 처음 상태로 돌려놓는 거죠.
네네.
근데 저렇게 안 하고 그냥 통수만 시키면 구멍만 내버리면 이건 몇 개월 가서 또 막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본적인 원인 제거가 안 되는 거죠. 예, 이거는 네.
그것도 이따가 그 집주인분이랑 통화하면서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세요.
네네. 일단은 요 부... 나온다.
여기가, 여기 구간이 상습적으로 막히는 구간이에요.
아, 네, 지금 없어진 거죠?
예, 여기를 깨끗이 털어야 돼요. 아직도 여기 조금씩 남아있는데, 많이 털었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덩어리 있는 거?
아,
안에 이제 저 기름이 생각보다 되게 단단하거든요. 예, 오래동안 되면 이제 그 고추장기도 빠지면 나중에 허해요.
네네네.
근데 저게 스프링을 계속 뚫었을 거예요, 그동안.
아,
아래 부분을 계속 뚫었겠죠.
아,
근데 뚫으면 나중에 스프링을 또 넣잖아요, 장비를. 막혔을 때. 거기만 지나가요. 다른 데는 안 들어간다.
아,
스프링은 항상 그 지나가는 길만 지나가요. 예, 보시면 이게 지금 덩어리가 그냥 그대로 차 있는 겁니다.
아,
여기가 보면 물이 이렇게 차 있죠.
어,
그러니까 저기가 이렇게 배관이 쑥 주저앉은 거예요, 살짝.
네.
예. 갈려 다 나오잖아요. 이렇게. 거품 됐잖아요. 믹스, 믹스 커피 마냥 다 갈리는.
아, 이게 다 기름이에요?
이게 다 기름이에요. 거, 기름, 거, 이게 카푸치노처럼 이렇게 갈리는 거예요. 거품이 나죠. 기름 거품이에요, 기름 거품. 세면대 물, 세면대 물 내렸어요?
네.
내리고 있어요?
아, 보수 말고 세면대요?
세면대, 세면대.
이렇게 세면대 내려오고. 판 찍고. 어. 어, 뭐. 예. 어, 물, 잠깐만, 물 쏴도 돼. 또 만들어 놓은 것부터 해가지고, 제가 지금 편의점 많이 다녀봐도 배관 설비 이렇게 잘해놓은 데 거의 드물거든요.
네. 아, 그래요?
예, 이건 진짜 잘 해놨어요.
어,
이런, 이런 부분들 나중에라도 맡기면 청소할 수 있게.
네.
예, 그리고 작업 퀄리티도 보니까 이거는 되게 잘 해놨네요.
아, 네, 네. 그래요?
예, 아, 진짜 가보면 막, 막 엉망인 데 되게 많아.
아, 그래요?
그냥 저 배관도 다 숨겨놔가지고 막 작업도 안 되고 막 그런 데 많거든요.
아,
야, 이건 진짜 되게 소재고 되게 잘 만들어놨네요.
아우, 해결이 빨리 돼서 어쨌든 너무 감사하네요.
<laughs> 예, 예. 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하는 일 이러는데요.
어, 네.
예, 이제 편히 쓰셔도 돼요.
네. 아, 네.
예, 예, 네.
다 끝났어요?
예, 예. 제가 이제 정리는 할 거거든요.
네.
예. 네, 혹시 요거 세면대 부속 이거 망가진 거 보셨어요?
어디요?
이거 보시면 다 낡아가지고 삭았잖아요.
네.
예, 그래서 제가 이거는 서비스 갈아드리고 갈 거예요.
감사합니다.
예, 그렇게 알고 계시라고요. 예.
너무 감사합니다.
예.
여기 진짜 너무, 네.
아, 이거 보세요. 세상에 타가가지고 이걸, 이걸 쓰고 있었으니. 아, 일단.
아.
아, 이거 찍어봐. 씨. 아, 저기.